아무도 없어, 다 의미 없어. 사탕 발린 위로 따윈 집어쳐. 오늘 밤은 삐딱하게 보라 보라 소리쳐.
오늘 밤은 삐딱하게.
나는 현기증. 내 심신불이 화풀이 상대는 다른 연인들 괜히 시비 걸어. 동네 양아치처럼 가끔 난 삐딱하게 다 내를 보더라. 세상이란 영화 속
주인공은 너와 나. 갈 곳을 잃고 헤매는 외로운 저 섬 하나.
텅 빈 길거리를 가득 채운 기러기들. 내 맘과 달리 날씬 참 더럽게도 좋아.
너와 나 믿고 마냥 행복했었던 내가 우습게 남겨졌어.
새끼손가락
걸어가고 맹세했었던 네가 결국엔 영원한 건 절대 없어.
결국엔 넌
변했지 이유도 없어. 진심이 없어. 사탕 같은 소리 따위 집어쳐. 오늘 밤은 삐딱하게.
내버려둬.
맘때님 어서 오시고요.
어차피 난 혼자였지. 아무도 없어, 다 의미 없어. 사탕 발린 위로 따윈
뒤에 하치핀 귀엽네요 이러는데.
집어쳐. 오늘 밤은 삐딱하게.
아, 제 거 아닙니다.
그고 스프레이 한 통.
요즘 탈북하는 사람들 보면은 어떤 생각 드나요 이러는데. 요즘 탈북하는 사람들이요? 요즘 탈북하는 사람들을 본 적이 없는데요, 저는. 제 현생 살기 바빠가지고. 제가 알기로는 탈북하기가 점점 힘들어지는 걸 알고 있는데, 옛날에는 국정원이라든가 하나원이라든가 탈북자분들이 막 꽉꽉 찼었는데 지금은 텅텅 비었대요. 하나원이 특히. 그만큼 탈북하는 게 어려워졌다라는 이유죠. 그게 이제 힘들어졌으니까 하나원이 텅텅 비었겠죠. 여보세요? 여보세요? 저기요? 솔라 솔라? <laughs> 게스트 신청 왜 하신 거예요 도대체? 그러면 진짜.
다 쓰고 가죽 바지 가죽 재킷 걸치고 인상 쓰고 아픔을 숨긴 채 앞으로 더 비뚤어질래. 네가 미안해지게 하늘에다 침을 캐지는 말소 거칠어진 눈빛이 무서워. 너 싫어 나 외치 두려워져. 돌아가고픈 내가 되어고 사랑하고픈 상대여고 멀어져라고 돌이킬 수 없더라고. 너 하나 믿고 마냥 행복했었던 내가 우습게 남겨졌어. 새끼손가락 걸고 맹세했었던 네가 결국엔 영원한 건 절대 없어. 결국엔 널 변했지. 이유도 없어, 진심이 없어. 사랑 같은 소리 따윈 집어쳐. 오늘 밤은 삐딱하게 내버려둬. 어차피 난 혼자였지. 아무도 없어, 다 의미 없어. 사탕발림 위로 따윈 집어쳐. 오늘 밤은 삐딱하게. 오늘 밤은 나를 위해 아무 말 말아줄래요.
혼자인 게 나 이렇게 힘들 줄 몰랐는데 그대가 보고 싶어. 오늘 밤은 나를 위해
친구가 되어줄래요. 좋은 나, 아름다운 나, 네가 그리운 나. 오늘 밤은 삐딱하게.
통일되면 가보지 않을까요? 그래도 거기서 태어났는데 어떻게 변했을지 궁금할 것 같은데.
비의 소리 오랜만에 입은 주머니 속에 반지 손틈새 스며드는 메모리 며칠 만에 나서 보는 밤의 서울 고인 빗물은 작은 거울 그 속에 난 비틀거리며 아프니까 그대 없이 나는 좀 다리가 짧은 의자 둘이서 새긴 작았던 우산 차가운 세상의 손 같았던 우산 이제 너무 크고 어색해 그대 곁에 늘 젖어있던 왼쪽 어깨 기억의 무게에 고개 숙여보니 벌어진 듯 부러진 내 신발끈 허나 곁엔 오직 비와 바람 잠시라도 우산을 들어줄 사람 And I cry.
어느새 빗물이 내 발목에 고이고 참았던 눈물이 내 눈가에 고이고. 언니 누웠어요? 야, 방송 몇 시간 빡세게 하더니 이제 언니 거의 시체가 되어서 누웠어요? 나나 언니?
머리 위에 우산 어깨 위에 차가운 비 내리는 밤 네 곁에 그대가
<laughs> 시체가 돼. 아, 근데 너무 티가 나던데 언니? 힘들어하는 게? 원래 방종을 더 일찍 하기로 했잖아요. 미뤄진 거잖아. 갑자기 이제 나의 안티들이 몰려와가지고.
습관이 돼버린 나 그대 없이는 안 돼요.
아이씨, 두 번째 게스트 괜히 타가지고. 어차피 똑같은 말을 할 거. 괜히 타가지고.
Nothing but pain, pain, pain.
언니 그래도 힘든 보람 있잖아요, 언니. 언니 지금 9연승 아닙니까? 지금 9연승?
Girl, I just want
그것도 우습게 내려오세요. 또 우습게 아주 그냥.
you to know. Alone in the rain, rain, rain. Nothing but pain, pain, pain. And I just can't
아, 10연승이에요? 야, 아따.
let you go.
내가 연승 올려주겠다고 내 살다 살다 또 연승을 올려줘 보긴 또 처음이네.
하늘에 눈물이 고인다. 별을 감춘 구름에 보인다. 골목길
아니, 내가 얼마 전에 막 연승 겁나게 올라갔다가 뚝뚝 떨어지는 바람에 거기에 꽂혀가지고
홀로 외로운 구두 소리 메아리에 돌아보며 가슴
그 우습게 깨지는 게 꽂혀가지고 개빡쳤어가지고
우리만 나를 꼭 닮은 그림자
충전한 거 언니한테 그냥 싹 다 써버렸네.
서로가 서로 볼 수 없었던 우리가 이제야 둘인가. 대답을 그리다. 머릿속 그림과 대답을 흐리다.
그러니까 이따가 이제 매치할 때 신중히 해야지 언니, 신중히.
내 눈에 너무 컸던 우산 날 울린 세상을 향해 접던 우산 영원의 약속에 활짝 폈던 우산
또 다른 분도 하는 거 보니까 그거 지키라 그러잖아.
이제는 찢겨진 우산 나의 두
<laughs> 오랜만에 올라갔으니까 지키라 그러잖아 언니.
돌아봐도 이제 넣겠죠. 두 손을
아, 나 아까 여신 언니가 너무 웃기던데, 그 춤 때문에.
주머니 속 깊게 넣겠죠.
아니, 스트레스는 내가 이빠이 받았는데 왜 여신 언니가 스트레스 이빠이 받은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언니?
이리저리 자유롭게 걸었죠.
아니, 내가 그렇게 나가서 그렇게 쳐야 되는 느낌이었는데 그 언니가 대신 추는 것 같은 느낌?
두 모래가 되고 쉽게 적겠죠.
스트레스는 분명 내가 받았는데 왜 여신 언니가 받은 것 같은 느낌이 들었지?
어느새
그치, 언니? 2대2 매치 해야지. 아니면 이제 3대 3명이서 하는 것도 그게 떨어지나?
내 발목이 보이고
3명이서 하는 것도 떨어지나, 그게? 그 정도면 아까 여신 언니가 스트레스 받은 거가.
참았던 눈물이
아, 3명이서 하는 것도 안 떨어져, 언니. 그러면 3명이서 4명이서 이런 걸 하면 되겠다.
내
2명이서 하는 걸 좀 피해가면 되겠다. 약한 분들이랑 좀 한다거나.
눈가에 고이고 그대는
그러니까 언니, 여신 언니가 스트레스 이빠이 받은 것 같은데?
내 머리 위에
아니, 근데 스트레스는, 진정한 스트레스는 내가 받았는데? 그 언니도 만만치 않게 받은 것 같은데?
어깨 위에
하긴 뭐 다 각자만의 스트레스가 있으니까.
차가운 비 내리는
야, 춤 근데 웨이브 잘 추던데?
내 곁에 그대가 습관이 돼버린 걸
아, 나는 머리를 돌릴 때부터 알았어요. 머리를 이렇게 막 흔들 때부터 알았어, 이미. 아, 저 언니가 스트레스 받았구나. 향기니 감사합니다.
나 그대 없이는 안 돼요.
아, 저 언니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구나. 그래, 거기서 이제 일어나는 순간부터, 아, 진짜구나. 이제 알았지.
난 열어놨어
나도 옛날에 많이 써먹어봐서 알지.
내 맘의 문을. 그대 내 머리 위에 우산 그대의 그림자는 나의 그늘.
대리만족했어요, 대리만족.
그대 내 머리 위에 우산.
대장님 어서오세요. 우리 나나 언니 방에 대장님 아니십니까?
난 열어놨어 내 맘의 문을. 그대 내 머리
언니, 나나 언니 방에 문도 그거 딱 달고 있다, 언니. 앞에 그 나나라고 딱 달고 있다.
위에 우산.
언니 방에 사람도.
그대의 그림자는 나의 그늘. 그대 내 머리 위에 우산.
나의
나나 언니 방에서 가장 대장이세요, 혹시?
곁에 그대가 없기에 나 참
아니요, 아까 내 언니 방에서 그 연승을 겁나게 올려줬더니 어떤 악플러가 나보고 언니 방에서 내가 회장이래. 무슨 회장이야, 회장은. 회장은 따로 있어. 회장 급도 안 가, 안 돼. 부회장도 안 돼, 내가. 아니, 내가 회장이라면서 회장이 재수없어서 나간대.
우산을
얘네가 진정 난 언니 회장이 누군지를 모르시네.
들고 기다리던 그대
야, 회장이 얼마나 센 줄 알아?
그대는 내 머리 위에 우산
야, 나 잽도 안 돼, 나 잽도 안 돼.
어깨 위에 차가운 비 내리는
아, 겁나 웃겼어.
없이는 안 돼.
아, 은근히 스트레스 겁나 받았었는데 채팅 보면서 겁나 웃었다니까 또.
I need you
아니 근데 웃기는 건 뭔 줄 알아요 언니? 언니 방에 그 악플 쓰는 애들 있잖아요. 나의 악플 쓰는 애들 있잖아요 언니. 아이들을 눌러봤어 언니. 진짜 신기한 거는 다 나한테 차단당한 애들이야. <laughs> 아니 어떻게 그 귀신같이 내가 다 차단시켰지? 나 너무 신기한 거는 아니 나 차단시키려고 언니 아이디를 눌렀다 언니? 그래서 싹 다 차단당한 애들이라니까? 와, 나 그거 보고 깜놀랬다니까 언니. 야, 어쩜 이렇게 다 하나같이 차단당한 애들이지? 야, 어떻게 깜쪽 같더라. 나 진짜 깜짝 놀랐다 진짜. 아니 차단시키려고 애들이 닉네임을 클릭했는데 어떻게 싹 다 차단당한 애들입니까? 언니 어떻게 알고 왔겠냐. 언니가 유튜브에 지금 다 올라가가지고 언니 소문이 지금 자자한데. 게다가 봤잖아요 언니. 내 방에 그 고정 시청자가 언니 방에 가가지고 후원했는데 내가 이제 내 방에서 이제 언니 방에 들어갔다라는 이유를 이제 언급을 했다고 이제. 다른 방에 가가지고 오래 후원하거나 오래 했으면 제가 삐집니다 이런 식으로 언급했다고. 제가 언니에 대한 그거 질투를 해가지고 <laughs> 언니에 대한 경계를 해가지고 에? 제가 막 뭐라고 했대잖아요. 그게 올라갔대잖아요. 그래서 지금 소문이 자자. 아니 그리고 언니 그 전부터 언니 영상이 많이 올라갔잖아요. 근데 언니 악플러가 왜 언니 악플러가 왜 있지? 언니에 대한 안 좋은 글이 왜 있지? 언니의 안 좋은 글은 있을 리가 없을 텐데. 언니가 그 나랑 그 뭐야 좀 이렇게 제3자라 객관적으로 얘기를 해서 그런가? 아, 걔네 편 들어가지고 얘기를 막 욕 같이 욕 안 해서 그런가? 아, 내가 그랬거든요. 아니, 근데 나는 내 고정, 우리 고정 멤버, 우리 예를 들어서 이제 본방인 사람들한테는 얘기해요. 나 삐진다고 다른 방에 가가지고 후원이 됐든 뭐가 됐든 오래 있거나 그러면 나 삐진다고 얘기해요. 잠깐 들려가는 방이라고 얘기해요, 저는. 아니, 뭐 직접적으로 나는 언니 방에 가서까지도 얘기하는 마당에 뭐 내 방송에서는 당연히 얘기하지. 아니, 그게 뭐 그렇게 문제가 된다고, 씨부라. 본방인 사람은 내가 관리할 수도 있지, 뭐 어쩌라고. 언니랑 나랑 이 정도면 한 번쯤 한번 싸워볼까요, 언니?
언니 한번 이렇게 우리 한번 날을 잡아가지고 한번 우리가 싸우면은 시청자 수가 겁나 올라갈 것 같은데 아까 봐봐요 언니. 내가 잠깐 게스트로 올라가가지고 걔를 언급해줬는데도 시청자 수가 언니 70명까지 찍었어요 언니. 그 정도면은 내가 언니랑 살짝 다투기만 해도 이제 난리가 나는 거예요 언니. 시청자 수만 난리 날 것 같아? 이제 나의 악플러들이 싹 다 언니한테 모이는 거야. 언니랑 조금만 이제 트러블이 생기잖아? 이제 나의 악플러들은 다 언니한테 모이는 거지 이제. 아 겁나 웃기네.
막걸리 한 잔.
둘이 한번 싸워야겠네.
안녕하세요. 매치 한번 매치.
일부러 싸워야겠네.
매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내래 시라톤이 아니야? 시라톤이네. 연변에서 내려왔잖아, 연변에서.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내래 연변에서 내려왔잖아, 연변에서.
반갑습니다. 연변에서 오셨습니까? 예, 반갑습니다.
예, 유명한 사람 맞아요, 유명한 사람요. 예.
예, 욕먹는 걸로 유명합니다. 쌩얼이라서 필터 썼어요.
아, 그래요? 예, 동동님 반가워요.
네.
아, 보경씨 사랑해, 사랑해. 보경씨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아이고, 보경씨, 항상 복 많이 받으십시오, 보경씨.
<laughs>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와, 텐션이.
사랑해요, 사랑해요, 보경씨. 사랑해요. 즐거운
아, 오늘 무슨 날이야? 오늘 무슨 날이냐고, 언니.
주말 보내십시오.
오늘 나에게 무슨 일이야, 도대체. 아, 나언니 감사합니다, 장미. 아, 내 미치겠네.
예, 내래 시라소니, 내래 연변에서 내려와서 그랬다우. 내래 연변에서 내려와서 그랬다우.
아니, 저기요, 저기요, 연변 사람들은 내래, 내래 사용 안 하거든요. 왜 그러세요? 나언니 감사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겁니까? <laughs>
연변 사람 아니시네.
예.
아유, 딱 봐도 알지. 왜냐면 연변 사람들이 누가 내래, 내래 합니까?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겁니까?
뭘 어떻게 합니까? 그냥 연변 말투로 쓰는 거지.
아, 그래요?
예.
뭘 어떻게 하는 겁니까? 연변마트 쓰는 거지. 배워가지고 좀 방송에서 써먹어야 되겠다.
지금 본인의 말투도 충분히 좀 이렇게 신비로워요.
아, 신비롭습니까?
예, 신비로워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아, 혼란스럽다, 진짜.
<laughs>
텐션이 엄청 높으시네요.
예, 텐션이 높습니다. 예.
네. 아.
아파, 아파 보인다.
여러분, 장미 3명, 장미 3명.
아, 꼬마 사랑해. 아이고, 고기님 감사합니다. 고기님 감사해요. 아, 보경씨 꼬마 사랑해. 아이고, 보경씨 감사합니다. 보경씨 고기님. 아, 우샤 꼬마 사랑해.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장미 한 명 더, 여러분, 한 명 더.
우샤 감사합니다.
이거 매치할 때는 장미 한 명씩 줘도 돼요, 하나씩.
감사해요.
매치 안 할 때는 하나씩 주지 마세요, 그냥. 한 번에 주던가 아니면 주지 마세요. 매치 안 할 때는 알았죠? 하나씩 하나씩 계속 읽기 귀찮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장미가 왜 부족해?
하나씩 하나씩 주지 말라우.
세 명 아니었어, 목표가?
하나씩 하나씩 주지 말라우.
아, 두 달. 오케이, 두 달.
하나씩 하나씩 주지 말라우.
감사합니다.
하나씩 하나씩 주지 말라우.
저기요, 따라하지 마세요.
100원씩 달라우. 100원씩 달라우.
저기요, 따라하지 말라고요. 저기요!
하나씩 하나씩 주지 말라우.
저기요, 따라하지 마세요.
네. 아, 꼬마 사랑해, 꼬마 사랑해, 꼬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야, 또 미래의 만남을 준다, 또. 왜 또 미래에 만나야 되는데? 이따가 만나야지.
꼬마 사랑해, 꼬마 사랑해, 꼬마 사랑해, 꼬마 사랑해.
나노님 감사합니다.
예, 보경씨 감사합니다.
미래의 만남. 감사해요, 언니. Yes.
아, 나 8연승 거두고 있었는데, 나 7연승 거두고 있었는데.
오, 나 8연승 오! 나 언니, 나 아까 들었지, 언니. 나 연승에 맞들렸다고. 어, 언니, 나 8연승 깨주는 거야, 언니? 아, 나 진짜. 나도 한번 좀 이렇게. 나도 한번 좀 냠냠 해보자. 아, 나 진짜. 얼마 전에 15승도 막 냠냠 해버리고 막, 얼마 전에 15승도 깨지고 막, 아, 12승도 깨지고 막. 내 오죽하면 내 대리만족을 했겠어요. 언니를 올려주면서. 아. 언니 좀 쉬어요, 언니. 이따가 방송 또 해야 되잖아요. 야, 저 언니는 막 중간중간에 막 중간중간에 막 좀 자주다가 방송하네.
저 어떻게 합니까? 저 7연승, 7연승 어떻게 하냐고요?
자주다가 방송하네. 이따가 해요, 저도.
손봄향님, 저 7연승 어떻게 하냐고요, 7연승요. 저 7연승 깨지게 생겼잖아요, 지금요. 저 7연승 어떻게 거둔 건데?
7연승이 아니라 8연승이거든요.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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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저 7연승 어떻게 거둔 건데, 지금.
시끄러워요. 잠깐만, 저기요.
아, 나 진짜.
저기요. 7연승이 아니라 8연승이라고요.
아. 저 7연승 어떻게 거둔 건데?
아니, 8연승이라니까요. 8연승.
아, 그래요?
아, 진짜 본인이 8연승인 것도 몰라. 7연승이래.
예, 저는 7연승 거두고 있었다고요, 저는요.
뭐 어떻게 하긴요. 깨지는 거죠. 원래 깨졌다가 올라가고 깨졌다 올라가는 겁니다. 오늘 저도 15승도 깨졌어요. 무슨.
왜 그렇게 세세요? 왜 그렇게 셉니까? 왜 그렇게 인기가 많아요?
아세요. 지금 아는 언니가 들어와가지고 해주셔서 지금 이렇게 지금 가능한 거지. 아니면 불가능했어요.
왜 그렇게 셉니까? 아,
갑자기 훅 치고 올라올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8연승이면은?
그렇지요.
뭐 그렇죠?
예, 제가 이길 수 있을지도 있죠. 스나이퍼가 나올지도 몰라요, 지금요.
네, 생활이에요.
예. 스나이퍼가 나올지도 모른다고요, 지금요. 예, 제가 7연승 거두고 있으니까 스나이퍼가 나올지도 몰라요. 예, 찰떡이님 반가워요. 예, 우리 두사님이 스나이퍼가 돼줄지도 몰라. 우리 두사님이요. 두사님이
예!
예, 감사합니다.
8연승 깼다! 예! 이렇게 좋은 거구나.
감사합니다.
깨는 재미가.
예, 감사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제가 8연승을 깼네요. 죄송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 예, 즐거워하십시오.
네, 네, 고생하십시오. 아, 고생하십시오.
예.
네, 여러분 잠깐만요. 전화가 와가지고요. 잠시만요, 여러분. 중요하지 않은 전화였습니다. 예. Yes! 나나 언니 덕분에 깼네. 나 왜 머리가 서있냐?
언동에 소문났던
이따가는 어플을 쓰고 어플에 화장을 써야겠다. 눈썹만 그리고 립스틱만 바르고. 어차피 그거 괜찮다 그랬잖아요, 여러분. 그 어플. 그렇게 와도 되죠? 귀찮아. 전체적으로 화장하는 거 귀찮아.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던 네가 빠졌다 덩실더덩
알았어요, 람다님. 그렇게 할게요.
춤을 추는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보살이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아버지
영원히 감사합니다, 향수. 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살다니 가슴에 못하는.
못난
아미야 어서와.
달래주시는
근데 이따가 또 올라오면은 모자를 써야겠네. 아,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야, 나 B1을 유지하려면은 조각이 겁나 필요하네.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랄랄랄라 랄랄라. 어머나, 남자가 갑자기 변신했다고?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뭐라?
살림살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내 모습 봤다.
가슴에 못을 박아요. 못난 나를 달래주시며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나를 막걸리 한 잔.
따라주는
막걸리 마시고 싶다.
막걸리 한 잔.
한 잔. 막걸리 한 잔.
나에게 돌아오기가
안녕하세요. 방송 키셨네요. 네.
어렵고 힘든 걸 알아. 이제 더는 상처받기가 두렵고 싫은 걸 알아. 네가 떠나버린 그날에 도무지 눈물을 흘리고 뒤돌아서서 후회해. 미안해. 제발 단
한 번이라도
너를 볼 수 있다면 내
내 모든 걸 다 잃어도 괜찮아. 꿈에서라도 너를 만나
다시 사랑하기를 우리 이대로.
오늘 즐거운 하루였으면 좋겠네요 이러는데 여러분들이랑 함께라면은 즐거운 하루가 될 수 있죠.
너에게 용서받기보다 주는 게 더 쉬운지 몰라.
주는 게 더 쉬운지 몰라.
이 노래를 불러보지만 내 진심이 닿을지 몰라. 네가 행복하기를 바래.
행복하기를 바래. 그는 거짓말도 못하고 돌아오기만 기도해.
그는 거짓말도 못하고 돌아오기만 기도해.
미안해. 제발 단 한 번이라도 너를 볼 수 있다면 내 모든 걸
다 잃어도 괜찮아.
꿈에서라도 너를 만나 다시 사랑하기를.
이게 모자를 썼던 머리라서, 아, 네, 진짜 이 뿌리도 겁나 자랐고, 내일이나 모레쯤에 뿌리 해야지. 진짜 미치겠네. 자꾸 모자 쓰는 것도, 와, 너무 답답해.
우리 이대로 이제 끝이라는 마지막이라는 너의 그 맘을 난 믿을 수 없어. Can't let go, 'cause you never know. 내게 너 같은, 너에게 나 같은 그런 사랑은 두 번 다시 없어. Nobody knows. We always know. 제발 단 한 번이라도 너를 볼 수 있다면 내 모든 걸 다 잃어도 괜찮아. 꿈에서라도 너를 만나 다시 사랑하기를. 다 잊을 수 있다면 내 기억도 행복했던 추억도 아니 다음 생에 또
여러분 지금 밥할 시간이라서 밥 좀 하고 밥 좀 먹고 다시 또 켰다가
너를 만나 다시 사랑하기를.
그렇게 좀 하도록 할게요.
저 끝으로.
먹고 키면은 한 6시 20분? 6시 반에서 6시 20분? 바로 이따가 만나요. 알았죠? 알았죠, 여러분? 우리 저녁 먹고 만나요.